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 바로 우리 삶을 사계절에 비유해서 이해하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깊은 통찰에 관한 건데요. 한 은퇴한 교사의 회고록에서 그 지혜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이야기의 저자는 처음부터 우리에게 아주 개인적인 질문 하나를 툭 던져요. 지금 당신의 마음은 어떤 계절에 있나요? 하고요. 시작부터 우리 각자의 삶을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거죠.
이게 바로 이 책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철학입니다. 자연의 순환과 우리의 삶은 결국 하나의 노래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그 모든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가 사실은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자연스러운 리듬을 따른다는 거예요. 정말 멋진 비유 아닌가요?
자, 그럼 이 멋진 비유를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볼까요? 저자의 인생 사계절을 함께 따라가 보면서 각 시기가 그에게 어떤 특별한 시련과 지혜를 선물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쯤 계신 것 같으세요? 봄처럼 뭔가 불안하면서도 희망에 차 있나요? 아니면 인생의 폭풍우가 몰아치는 여름 한가운데, 어쩌면 모든 걸 거두어들이는 고요한 가을, 혹은 모든 것이 멈춘 듯한 겨울에 와 있을 수도 있겠죠. 저자는 이 네 단계 안에 우리 인간의 모든 경험이 담겨 있다고 말해요. 그리고 각각의 계절마다 그만의 목적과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죠.
그럼 모든 것의 시작이죠. 저자의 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혹독한 가난 속에서도 어떻게든 희망의 싹을 틔워야만 했던 바로 그 어린 시절 이야기예요. 1963년 초등학교 입학식 날이었어요. 아이의 가슴에는 어머니가 달아주신 새하얀 손수건이, 그리고 발에는 다해진 고무신이 있었죠. 이 두 가지가 정말 극명하게 대비되지 않나요? 하나는 희망과 자부심, 다른 하나는 가난과 부끄러움. 한 아이의 세상에 공존했던 이 두 가지 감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상징이었던 거예요.
근데 진짜 중요한 순간은 그날 밤에 찾아와요. 어머니가 아들의 발을 닦아주다 소리 없이 눈물을 흘리시는 걸 본 거죠. 아, 그때 깨달은 거예요. 새 신발을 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걸요. 나의 결핍이, 나의 부끄러움이 곧 어머니에게는 깊은 고통이었다는 사실. 그 순간 희생과 사랑의 의미를 온몸으로 배우게 된 겁니다.
저자의 봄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보시다시피 1968년에 명문중학교 입시에 떨어지고 3년 뒤인 1971년에는 고등학교 입시에서 또다시 실패하죠. 노력만으로는 안 되는구나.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건 정말 고통스럽구나. 이런 걸 뼈저리게 느꼈을 거예요. 그런데요, 바로 이 반복된 실패가 역설적으로 가장 위대한 스승이 되어줍니다. 왜냐하면 이 좌절이 그를 자신의 약점과 정면으로 마주하게 만들었고 결국 낡은 습관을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방법을 찾도록 등을 떠민 셈이니까요.
그 전환점이 된 게 바로 이 장면이에요. 깜빡이는 호롱불 밑에서의 공부. 주변은 어둡고 기름 냄새와 그을음 뿌린 그곳에선 집중하는 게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었던 거죠. 바로 그 절박한 어둠 속에서 그의 인생을 바꿀 엄청난 집중력과 끈기가 단련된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1980년 외딴 섬에서 교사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그의 봄은 단순히 시험에 합격하는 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 혹독한 시간을 견디며 얻은 단단함을 이제는 다른 이들을 위해 사용하는 것으로, 그렇게 그의 봄은 절정을 맞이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학생이 순진한 얼굴로 물어봐요. 선생님, 근데 우리는 영어를 왜 배워야 해요? 이 간단한 질문이 그의 머리를 쿵 하고 울렸다고 합니다. 아, 내가 할 일은 그냥 교과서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구나. 이 아이들에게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창문을 열어주는 거구나. 자신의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거죠.
자, 이렇게 단단하게 다져진 봄을 지나 이제 인생의 가장 뜨거운 계절, 여름으로 넘어가 봅니다. 정말 치열하게 노력하고 또 맹렬하게 성장해야 했던 시기였죠.
인생의 여름이란 건 정말 에너지를 쏟아붓는 시간인 것 같아요. 한 사람의 교사로서, 또 한 가정의 남편과 아버지로서, 그리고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요. 정말 여러 역할을 해내야 했죠. 예측할 수 없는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를 온몸으로 헤쳐나가는 것과 같았을 거예요.
그렇게 정신없이 여름의 한가운데를 지나면서 그는 아주 중요한 걸 깨닫게 됩니다. 성장의 진짜 본질은 끝없이 배우고 또 진심으로 나누는 데 있구나. 그러니까 나 혼자 잘나서 성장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걸 학생들과 가족에게 아낌없이 나눠줄 때 비로소 진짜 성장이 일어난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 뜨거웠던 여름의 열기가 지나가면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찾아옵니다. 인생을 돌아보고 진짜 중요한 교훈들을 수확하는 계절, 바로 가을이죠.
이 가을의 계절에 얻게 된 깨달음들은 참 깊이가 있어요. 똑똑한 것보다 따뜻한 마음이 더 소중하다는 것, 그리고 실패라고 생각했던 과거의 모든 순간들이 사실은 지금의 나를 만든 꼭 필요한 디딤돌이었다는 걸 받아들이게 되죠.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풍요를 느낄 수 있다는 것. 관심의 초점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바깥의 성공에서 내면의 평화로요. 그리고 마침내 인생의 겨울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저자는 이 겨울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끝으로 보지 않아요. 훨씬 더 깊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재해석합니다.
인생의 겨울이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성스러운 침묵의 시간, 그리고 다음 봄을 위해 조용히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이 생각 정말 멋지지 않나요? 노년기를 그냥 쇠락하는 시간으로 보는 게 아니라 다음 생을 위한 가장 능동적이고 의미 있는 준비 기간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마치 겨울나무가 보이지 않는 땅속에서 새싹을 틔울 에너지를 모으는 것처럼요. 인생의 겨울은 영원히 그 너머의 세상을 위해 평생의 지혜를 모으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가 잦아들고 오직 가장 중요한 진실만이 들리는 시간, 바로 그런 본질적인 시간인 거죠.
자, 이렇게 보면 하나의 완벽한 순환이 그려지죠. 봄에는 고난을 통해 희망을 배우고, 여름에는 노력을 통해 성장을, 가을에는 성찰을 통해 지혜를 배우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침묵 속에서 다음을 준비합니다. 어느 계절 하나 버릴 것이 없는 거예요. 각 계절이 다음 계절의 자양분이 되고 저마다 대체할 수 없는 귀중한 가르침을 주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가 아니에요. 당신 자신의 삶이 당신의 가장 위대한 스승이 될 것입니다. 이 말처럼 우리 각자의 삶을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게 해주는 하나의 렌즈, 하나의 틀을 제공하는 셈이죠.
그래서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신이 서 있는 그 계절에서 어떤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계신가요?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시든 분명 그 계절에만 발견할 수 있는 고유한 목적과 아름다움이 있을 겁니다. 그걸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